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2장입니다. 찬송가 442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이는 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새벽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기도하며 예배하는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주님의 음성이 쟁쟁하게 들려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회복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의 제단을 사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줄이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금요일부터 있을 신년 축복성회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 자리를 가득 메워달라고 기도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으로 도하여 주시고 은혜의 말씀으로 잘 선포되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신년 가운데 새겨질 그 귀한 말씀이 은혜 가운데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시간 두 손 높이 들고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님의 음성을 들려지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 제단 가운데 주의 음성이 쟁쟁하게 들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드려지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귓가에 들려지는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년 축복 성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준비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말씀을 준비하시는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으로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리를 가득가득 메워주시고 악한 사탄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 승리하며 은혜로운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 가운데 귀한 우리 말씀 가운데 레마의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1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사랑의 편지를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이 편지를 쓸 당시 바울의 처지는 결코 밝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이 1장부터 말씀을 보시면 전혀 그 상황이 좋지 않다, 그 처지가 암울하다라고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갇혀서 자유를 빼앗기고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지만 참 이상하게도 빌립보서를 보는 내내 어두운 감옥은 보이지가 않고 어두운 그림자도 보이지가 않고 기쁨과 소망의 노래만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바울을 하여금 감옥의 담장을 넘어서 이토록 찬란한 고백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걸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 내내 들려지는 복음이라는 단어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한 마음으로 만들게 하고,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한 마음으로 연결시켜주고 우리를 회복케 하는 것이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바로 빌립보 성도들과 그 아름다운 성도들을 동역할 수 있게 만드는 연결고리가 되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복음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에게 빌립보 성도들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인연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으로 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바울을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나 사역에 매진할 때나 변함없이 같이 있어준 영적인 복음의 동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함께 또한 감옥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말씀을 보시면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기도와 물질로 그의 손을 붙들어 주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자신을 사도라고 권위적인 칭호 대신에 예수의 종이다라는 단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성도들은, 이미 그들의 동역자들은 그의 사역과 삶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복음을 향한 진실한 마음으로 인내하는 헌신과 지속적인 동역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의 종이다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2026년 주하늘교회 또한 목회자와 함께 또한 담임 목사님과 함께 성도가 서로가 소통하며 신뢰하며 복음을 위해 끝까지 손을 맞잡고 걸어가는 아름다운 동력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한 해 가운데 서로가 신뢰하며 서로가 의지하며 서로 기도하며 서로가 세워져가는 귀한 주하늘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룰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어 확신에 찬 어조로 6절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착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조에 담겨있는 단순한 도덕적인 선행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 복음의 지경을 넓혀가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사역을 감당할 때에 종종 내 힘과 능력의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할 때도 있고 번아웃 될 때도 있고 힘들어할 때도 있고 탈진할 때도 있고 영적으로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뭔가 모르게 전진되지 않고 뭔가 모르게 계획이 잡혀지지 않고 무언가 모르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로 통해서 뭔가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염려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사역의 주권이 전적으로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있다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씨앗을 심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나무를 자라게 하시고 마침내 완성의 열매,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확신이 있었기에 바울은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뭐요? 심장으로 너희를 사모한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의 심장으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뜨거운 심장이 우리 가운데 고동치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성도는요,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 상황을 보지 않고 공동체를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는 비로소 염려 또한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온전히 연합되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2020년 한 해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전적으로 맡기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주하늘교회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이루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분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하늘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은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성도들을 위하여 간절히 6절에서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데, 바울은 성도들이 사랑이 단순히 뜨거운 감정에만 머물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사랑 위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세워지고 진리를 분별하는 영적 총명이 더해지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총명, 영적인 분별력이라는 겁니다. 영적인 분별력으로 영적인 탄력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영적 분별력이 없는 열정은요, 길을 잃고 방향을 잃어버린 거랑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 위에 세워지지 않는 사랑은요, 흔들리는 믿음과도 동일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영적인 분별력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랑으로 헌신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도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이 중보기도의 목표는 분명해요. 성도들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는 날까지 순결하고 허물 없이 준비되어야 하고 삶 속에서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열매는 결코 인간의 노력으로 맺을 수 없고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듯 우리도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거할 때에 비로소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께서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11절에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서로 바라볼 때 감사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이 나의 동역자이어서 참 행복하다라는 고백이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고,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고, 함께 기도할 수 있고, 옆에 손을 잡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가 있음에 감사하며, 당신이 있어서 오늘도 저는 행복합니다라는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승리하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곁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지체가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 안에 시작된 하나님의 착한 일이 아름답게 꽃피우기를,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깊은 영적 지혜와 연합하여 풍성한 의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친히 주하늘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주하늘교회는 새벽마다 기도하는 성도들로 인하여 절대 쓰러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신년 축복 성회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말씀 전하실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주하늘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틈이 보이지 않게 하시고 악한 사탄 마귀 틈타지 않도록 하시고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2026년 우리 한 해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번에 기도와 답이다 집회를 참석했는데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빈집에 도둑이 든답니다. 빈집에 도둑이 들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지 않으면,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사탄 마귀 틈탈 수밖에 없습니다. 도둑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되어 승리하며 틈을 보이지 않고 악한 사탄 마귀에게 우리의 마음이 뺏기지 않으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하늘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친히 완성해 가심을 믿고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감옥 같은 절망 속에서 복음의 기쁨을 잃지 않았던 사도 바울처럼 서로를 향한 신뢰와 동력의 기쁨이 넘치는 주하늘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단순히 감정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를 아는 지식과 영적 분별력으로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고 지체들을 아끼며 우리 안에 성령의 의의 열매가 가득히 맺혀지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과 찬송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긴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쓰러지고 힘들 때마다 주님의 복음의 능력을 믿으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하늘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 두 손 높이 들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복음의 그 뜨거운 사랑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며 살아가는 능력으로 인도해 달라고, 특별히 신년 축복 성회를 위하여 이 시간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